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오랜만에 요 드론 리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네이밍만 보셔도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소개드렸던 거하고는 이제 포지션이 완전히 다른 그런 제품입니다. DJI 매빅3 클래식. 21년에 매빅3가 출시되고 1년 만에 나온 모델이에요. 제가 이제 앞으로 리뷰할 카테고리 예고했던 거 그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구해봤어요. 제가 이제 직접적인 비교군이 있었으면 요 차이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테지만 그게 아니니까 매빅3 클래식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특징, 그 다음에 써본 소감이랄까, 느낀 점, 그런 것들로 소개를 드릴게요. 네이밍 때문이겠죠. 이게 루머 당시에는 네이밍을 보고 다운그레이드 하면서 가격대를 낮추는 게 아니겠냐 등 하면서 걱정하는 의견들이 꽤 많이 보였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발표되고 나서 반응은 나쁘지 않아 보인다는 내용이 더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빅3와 비교해가지고 어느 정도 차이만 있길래 괜찮다는 평이 많냐? 주요 스펙은 동일합니다. 다만 7배 망원 카메라가 빠졌어요. 차이점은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매빅3를 안 써봤기 때문에 그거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보지를 못했지만 이제 그거를 직접 써봤던 분들 이야기를 주변에서 좀 들어보면 그 망원이 그렇게까지 고퀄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고퀄을 기대할 수준을 생각하면 실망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를 생각하면 요게 이제 망원이 빠지면서 가격이 내려갔다, 그렇게 생각하면 요거를 부정적으로 볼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매빅3 경우에는 시네 모델이 따로 분류가 됐었는데요. 클래식 모델에서는 이렇게 나뉘는 건 없어요. 그리고 제 기억에 매빅3는 RC 구성이 없고 RCN1 요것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매빅3 클래식은 RC 옵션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에어2를 쓸 때도 그렇고 이렇게 폰을 연결해야 되는 컨트롤러만 썼었는데 이게 사실 되게 번거롭거든요. 폰도 연결해야 되고 폰에서 이제 발열이라든지 폰 배터리 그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고, 근데 이제 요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거 하나로 이제 화면 다 보고 연결도 되고 뭐 다 되니까. 매빅 에어 2S 모델 등에는 1인치 센서가 적용됐었고 매빅3에는 Four Third가 탑재됐었어요. 처음에 이제 제가 말한 것처럼 루머 당시에는 제가 앞으로 다른 카테고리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다운그레이드가 있을까봐 좀 걱정? 그런 게 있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죠. 매빅3랑 매빅3 클래식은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의 스펙은 20메가픽셀 four third CMOS 센서, f2.8에서 f11까지 조절이 가능한 조리개, 12.8 stop dynamic range 등을 특징으로 해요. 참고로 카메라 부에 있는 로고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셀블라드와 협업을 했고요. 사실 이게 체급을 생각하면 당연한 거긴 한데 기존에 제가 썼던 것들하고 비교를 하면 요 녀석의 퀄리티, 그 급 차이는 확실히 있었어요. 제가 모바일 카메라를 말씀드리면서도 강조했었지만 결과물 퀄리티를 체감하는 데는 화소수 같은 것보다는 센서 크기가 훨씬 크게 체감된다고 했잖아요. 확실히 여기서도 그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써보면서 지금 ND 필터부터 해가지고 또 하나씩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투자를 계속 한다는 거는 앞으로 계속 쓰겠다는 얘긴 거죠.
아무튼 매빅3 클래식은 최대 5.1K 50프레임, 4K 60프레임, 4K 120프레임, 10비트 D-Log, HLG 등으로 촬영이 가능해요. 흔히 말하는 보정을 이제 어느 정도 고려하면 D-Log를 이용하는 게 좋겠지만 개인적으로 클래식을 써보고 좀 놀란 거는 아무래도 색보정이나 이런 게 누구에게나 간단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오리지널이라고 해야 되나? 기본 색감도 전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의 영상미, 퀄리티가 가능한 카메라에 일반적인 view와는 다른 장면을 담고 소장할 수가 있다? 이거는 엄청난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이 되더라고요. 꼭 이제 드론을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분들이 아니라고 해도 말이죠. 이런 카메라 센서와 같이 해가지고 이런 류에서 급 차이를 두는 것 중에 하나가 비전 센서죠. 쉽게 말해서 장애물을 감지하는 눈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 비전 센서도 매빅3와 동일하게 8개가 들어갔어요. 전방위 장애물 감지 기능 APAS 5.0을 켠 다음에 궁금해가지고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메뉴에서 우회로 두고 여러 번 충돌을 시도해봤는데 눈으로 놓쳤던 뭐 가느다란 케이블이나 나뭇가지 이런 거를 부드럽게 피하면서 잘 넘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펙 이야기를 한 김에 조금 첨언을 하면 매빅3 클래식은 OcuSync 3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소개했었던 이제 에어2도 그렇고 매빅2 프로도 OcuSync 2.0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장애물이 있는 환경을 생각하면 특히 우리나라 지형에서 매빅3 클래식이 끊김이나 그런 수신율 그런 데서 훨씬 안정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랑 붙여서 말씀을 많이 하는 게 최대 전송 거리죠. 제조사 설명은 15km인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완전 개방된 공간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건물 같은 장애물이 좀 많다? 그런 게 있으면 무조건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신경을 쓰면서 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제 야외에서 insert를 담거나 할 때 다른 각도에서의 그런 view에 대한 욕심이 있어도 이런 드론은 거의 포기를 했었던 이유가 있어요. 조금 세팅하고 띄우면서 테스트 몇 번 하다 보면 정작 실제로 촬영하려고 할 때는 배터리 타임이 너무 부족했거든요. 물론 이제 배터리를 여러 개 쓰면 되잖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혼자 다닐 때 휴대성이라든지 그런 데서 제약도 있고 하니까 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매빅3 클래식은 스펙 기준으로 40분간의 hovering, 46분간 비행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제 매빅2 프로는 안 써봤기 때문에 좀 애매하고 소개드렸던 요거 에어2 이거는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최대 비행시간이 스펙 기준에서 34분? 그 정도인데 실제로 날려보면 20분 정도 날리고 나면 불안하거든요. 그 정도 되면 또 이제 배터리 부족하다고 경고도 막 뜨고 그런 거 다 따지면 체감되는 거는 매빅3 클래식이 확실히 안정적이었습니다. 배터리 경고 들어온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30분은 뭐 거뜬하게 버티더라고요. 바람이 꽤 있는 환경에서 제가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 정도는. 이제 드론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정도 차이만 해도 엄청 크죠. 원하는 장소까지 날아가는 거 생각해야 되고 돌아오는 거 생각해야 되고 막 그런 거 다 생각하면 특히.
뭐 사실 이제 매빅3 클래식 정도 드론을 사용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드론 조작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경험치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런데 그런 것과 별개로 저처럼 혼자서 촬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스스로 피사체가 되어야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조작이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런 거를 고려했을 때 이제 예전에도 소개드렸지만 DJI 드론에는 Active Track이라든지 Master Shot 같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드론이 나를 따라다니면서 찍게 한다든지 그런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 아마 기존의 리뷰들에서는 소개된 게 없을 텐데 최근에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운 기능이 하나 들어갔어요. Waypoint. 이거는 자동 비행 기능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보시는 것처럼 촬영할 곳 포인트를 지정하면 설정된 waypoint에 따라서 드론이 비행을 하면서 촬영한다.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만약에 평소에 자주 찾는 곳이 있는데 똑같은 경로 그대로 반복 비행하는 빈도가 높다 하면 과거 경로를 저장해 둔 걸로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더 편하기도 하겠죠. 예를 들면 계절별로 같은 구간에서 차이를 담아가는 것도 가능할 테고, 이거는 저도 더 공부해보고 제가 써먹어볼 게 뭐가 있을지 좀 고민해보려고 해요. 뭔가 재밌는 의견 있으면 그런 것도 좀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마지막으로 그러면 아쉬운 점은 없냐? 하나는 비행을 하면서 사진을 찍을 때 shutter lag, delay가 좀 있습니다. 이거는 펌업으로 개선이 가능할 것 같은데 고쳐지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저만 그럴라나? 꽁지에 이 부분에 micro SD 카드를 넣는데요. 이거를 빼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뭔가 좀 더 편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후속에서는. 아마도 제 기준에서는 매빅3 그 7배줌 망원이 고퀄이다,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으면 저는 그걸로 갔을 것 같기는 해요. 가격 부담이 좀 되더라도. 근데 애초에 그 퀄리티가 애매한데 그러면 그거를 쓰는 비중은 줄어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거를 포기하고 가격대가 좀 낮은 거를 사면 더 이득이 되는 게 아닐까. 결과물 퀄리티는 어차피 똑같은데 메인 카메라 기준에서. 그러면 그 아낀 비용만큼은 내가 원하는 다른 액세서리를 구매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이득을 보는 게 더 좋겠다, 그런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플래그십급의 퍼포먼스를 경험해보고 싶었지만 전작의 그런 가격대, 그런 게 부담이 됐던 분들, 그런 분들은 이 클래식은 꽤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일반적인 기준에서는 이것도 그렇다고 해도 가격대가 완전 싼 건 아니긴 하지만요. 근데 뭐 어차피 이 정도 급을 쓰겠다고 생각을 했으면 타겟은 명확할 것 같아요. 예산을 잡는 범위도 이미 이 정도는 생각을 했을 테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나 매빅3 클래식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 많이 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 준비해가지고 빠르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요 녀석은 한동안 그냥 잘 모셔두고 있었는데 이벤트로 나눔하도록 할게요. 조만간에. 연말엔 역시 나눔이죠. 그죠?